자, 오늘은 동생과 제가 먹을 파스타 두 개를 만들 건데요. 준비 스타트! 베이컨이 들어가 있는 바질 크림 파스타 하나랑 두 번째는 그냥 새우 오일 파스타예요. 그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짠! 오늘 재료들은 여기 냉동에 넣었던 바질 페스토, 휘핑크림, 새우, 면 맛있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면이 달라붙지 않게 섞어줘야 돼요. 저는 이제 두 개를 만들 거여서 냄비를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 이제 올리브유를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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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뿍, 마늘도 많이 넣어야 맛있어. 건고추 부셔서 이제 후추 넣어줄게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면수를 넣을게요. 그리고 에이그린 구운 마늘 소금 이거를 넣을게요. 마늘 소금이래요. 자, 이제 거의 다 익은 것 같으니 면을 넣을게요. 이거 치킨 스톡 넣을게요. 치킨 스톡을 넣으면 파스타의 맛이 완전 달라져요. 존맛탱. 이게 농축된 거라 조금만 넣을게요. 새우 파스타 완성! 자, 두 번째 바질 크림 파스타는 이렇게 면을 이 두 개를 넣을 거예요. 이제 익히겠습니다. 베이컨을 바싹 익힐게요. 조금 탄 베이컨이 되어야 돼요. 휘핑크림은 200. 휘핑만 넣으면은 너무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우유를 넣을게요. 100 정도? 오케이, 완벽해. 바질 크림 파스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양파 같은 거는 별로 넣고 싶지 않고 그냥 본연의 그 느끼한 맛을 먹고 싶어서. 자, 이제 이 크림을 바로 넣겠습니다. 생크림. 치킨 스톡 조금 넣고. 아, 벌써 크림 냄새 장난 아니에요. 소금도 조금 넣고. 자, 이제 요게 면을 투하하겠습니다. 넣고 이게 중요한 치즈 이제 넣을게요. 눈이 내려요. 눈이 내려요. 벌써 꾸덕꾸덕한 거 보이세요? 대박이죠? 한번 소스 맛을 한번 볼게요. 맛은 있는데 우유 조금 넣고 치킨 스톡 조금. 아, 뜨거! 불을 껐고 이제 바질 페스토 넣을게요.
바질 페스토는 불 끄고 넣어야지 향이 더 난대요. 맛있겠다. 그리고 마지막 베이컨. 불향이 나기를. 끝! 와우. 진짜 맛있겠다. 와. 어때?
아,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응.
이거 진짜 맛있어요.
파는 것 같아.
진짜?
응.
두 개 만들었어요. 두 개. 맛있어?
응. 진짜 조금 먹고 나가려 했는데. 내가 학교에서 자주 시켜 먹는 파스타집이랑 맛 똑같아.
진짜?
그거보다 더 맛있어.
대박. 완전 극찬, 극찬! 1손 2피. 맛있게 먹어볼게요. 딴, 딴. 자, 먼저 얘부터 먹어볼게요. 고소하고 새우랑 함께 먹어볼게요. 아, 제가 좀 대식가다 보니 이런 거 먹는 거 거뜨네요. 아, 폼 미쳤다, 콜라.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다들 한번 만들어보세요. 이 면이 됐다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는데요? 와, 이 면이 진짜 더 맛있어요. 이거 진짜 소스에 엄청 잘 배겨져 있어서 너무 맛있어. 와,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다. 먹고 싶어, 루키. 미안해. 와, 이거 알려드릴게요. 바릴라 파스타 페투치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와, 씨.
언니, 안 어울리지? 이거에는 어울릴까? 이거 어울려? 어울릴 것 같아?
맛있어. 둘 다 왔다 갔다 하면서 먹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리필.
어울려?
파게 만든 베이컨 진짜 완전 최고예요, 최고. 이 맛있는 걸 나랑 동생만 먹으니까 너무 속상하다. 다음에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만들어드릴게요.
동훈이 데려와.
동훈이? 동훈아, 우리 집 놀러 올래? 내가 이거 해줄게. 너무 맛있는데? 진짜 존맛탱이다, 진짜. 존맛탱인데 이거 어떡해?
근데 제가 여기서 순위를 고르자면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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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1등인데 진짜 최상급 1등. 야, 너가 먹을 건 없어. 누나 먹는 거 쳐다봐. 미안해. 너가 먹을 건 사료밖에 없다. 제가 파스타 진짜 좋아하는데 느끼한 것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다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막 느끼하다 느끼하다 싶은데 계속 들어가. 너무 맛있어. 베이컨 진짜 맛있어요. 아, 이제 별로 안 남았어. 끝이에요. 얘도 지금 이만큼 남았어. 아쉽다. 치킨 스톡도 원래는 가루를 썼다가 이번에 청정원 그거로 바꾼 거거든요. 액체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가루는 뭔가 좀 그 향이 났거든요. 그 치킨 스톡의 향이 완전. 근데 이거는 적당하게 은은하게 나는 것 같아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먹었어. 요. 마지막. 다 먹었습니다. 설거지할 게 너무 많다. 많아요. 근데 맛있었으니까 설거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근데 진짜 다 먹었는데 밥을 더 먹고 싶다. 된장찌개 같은 뭐 구수한 거 먹고 싶다. 김치찌개도 먹고 싶어요 지금. 아, 한 끼 더 비벼서 먹을 수 있을 텐데. 아, 그치만 파스타도 오늘 끝내야지. 귤 먹고 아메리카노 먹으면 끝나겠죠? 진짜 안녕.